안녕! 오늘은 다이소 재료로만 사용해서 모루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만든 거예요. 귀엽죠? <laughs> 준비물 먼저 소개할게요. 다이소에는 모루 철사가 따로 팔지 않아서 철사에 양면 테이프를 두르고 그 위에 실을 이렇게 붙이는 형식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알리에서 샀으면은 이런 번거로운 일은 없었겠지만 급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별이랑 리본, 하트 애들 몸에 붙여줄 거랑 리본 목에 두를 거랑 저는 따로 핸드폰에다가 키링을 달고 싶어서 일부러 저렇게 옛날 키링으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핀 꽂아줄 거랑 눈이 따로 팔지 않아서 검은 색깔 네임펜에 저렇게 클레이에다가 해가지고 구워서 눈을 만들어줄 거예요. 철사의 양면 테이프는 이미 다 감아둔 상태고 저렇게 조금씩 떼면서 원하는 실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처음에 잡아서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감다 보니까 오른손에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접어놓고 하면 더 수월합니다. 벌써 다 만들었어요. 본격적으로 토끼를 만들러 가볼게요. 모루 인형의 뼈대가 되는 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고 그 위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십 센티미터보다 더 짧으면 짧을수록 애들은 더 짧고 귀여워집니다. 귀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먼저 말아주고요. 그 다음에 얼굴이 될 부분이에요. 저기서 오른쪽에 있는 이제 긴 실을 왼쪽으로 당겨갖고 와서 위로 감아서 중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계속 토끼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서 이렇게 똘똘 똘똘 감아줍니다. 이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애들이 입체감이 더 많이 되더라고요. 더 귀여워요. 얼굴 벌써 다 완성이 됐죠? 그러고서는 팔을 만들어줍니다. 약간 불가사리 모양으로, 어, 팔 두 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쉽죠? 이게 몇 번 하다 보면은 노하우가 더 생기더라고요. 이거 짧은 건데도.
그 다음에 뼈대가 남은 부분을 위로 올려줘서 고정을 시켜줘야 해요. 어느 방향으로 고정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뭐 아무 때나 다 해봤는데 딱히 이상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어차피 철사로 다 가려져서 그런가 자유롭게 그냥 감아주시면 됩니다. 인형으로 만들게끔 해서. 그 다음 취향에 맞게 토끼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귀 부분을 조금 더 꼬아가지고 만들고 싶었고 팔이랑 다리도 꼬아서 만들면 더 토끼처럼 되더라고요. 풍성해지는 느낌? 취향껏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완성했으면 다른 핑크 실로도 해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만들다 보니까 뼈대가 많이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잘라줬습니다. 잘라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토끼 네 마리를 완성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제 이 모루에 생명을 넣어줄 차례입니다. 클레이에다가 검은 색깔 네임펜을 칠해서 검정 눈으로 만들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하나씩 굴려가면서 해줬어요. 알리에서도 눈, 코, 입이 파니까 그거 사다가 쓰시는 걸 추천할게요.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목공풀로 붙여줍니다. 둘이 생긴 것도 너무 다르고 귀여워요. 네 마리 다 완성! 눈, 코, 입을 다 만들었으니 이제 꾸며줘야겠죠? 저는 우쭈랑 커플 키링으로 할 거라서 둘이 같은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까 산 하트, 리본, 별 비즈 중에서 어울리는 것을 고르고 어울리는 색 혹은 마음에 드는 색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 했으면 취향껏 꾸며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제 거. 똑같이 핑크 리본으로 묶어주고 하트 비즈를 붙여줍니다. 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리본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떼고 다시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커플 키링 만들기 완성! 모두 예쁜 모루 인형 하세요.